안녕하세요. 최황수의 팩트체크입니다. 오늘은 7월 10일 날 정부가 주택 부동산 시장 안정화 대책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6.17 대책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보완적인 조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요즘 굉장히 정책들이 나오는 속도들이 빨라지고 있죠. 이번이 이제 22번째 대책, 만약에 2017년 6월 19일 날 6.19 대책을 포함시킨다면 23번째 대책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규제에도 불구하고 규제가 거의 약발이 통하지 않는 이런 측면들이 분명히 정부가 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좌시하지 않겠다, 뭔가 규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내용들을 초스피드로 한번 당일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책 내용들은 일단은 이런 내용이죠. 주택시장 안정 보완 대책, 보완이죠. 있었던 것들을 좀 다시 하겠다는 뜻이니까 보완 대책이고요. 그리고 넘겨보시면 7월 10일 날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를 했다. 목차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본다면 왜 이렇게 보완 대책을 7월 10일 날, 2020년 7월 10일 날 내놓았느냐라는 어떤 그런 명분, 그다음에 배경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보기에 이런 배경은 금년 상반기 지속적으로 높은 가격 상승률을 보인 경기, 인천, 대전, 청주 지역이 규제 지역 이후 상승세가 둔화됐다. 아, 착하다, 착하다, 잘됐다. 우리의 어떤 규제책들이 어느 정도 약발이 먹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이후에 영동대로 복합개발이라든가 이런 데들도 역시 토지거래 허가까지 강력하게 규제를 하니까 관망세가 있어서 야, 잘했다, 우리가 했던 것들이 약발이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이런 얘기가 있죠. 항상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겠죠. 그러나 서울 및 수도권 일부 지역의 매수세 및 상승세는 계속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주간 변동률을 보니까 6월 넷째 주에 7월 첫째 주까지 보니까 서울은 0.06에서 0.11, 강남구는 0.06에서 0.13, 계속 뭔가 폭풍 매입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 결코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 집값은 빨리 잡혀야 된다. 그것은 정부의 의지이기도 하고 정부의 희망이고 바람이기도 하지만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너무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이런 면에서 본다면은 계속 집값이 오르는 것이 서민들에게도 그렇고 기존에 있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주택을 매입하시고자 하는 또 내 집 마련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겐 너무나 많은 고통으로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부의 생각이나 저의 생각이 별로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들이 과연 실효성이 있느냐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따져보겠다, 간단하게 한번 보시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 계속 이제 넘어가서 본다면요. 투기 수요를 차단하고 서민 불안 해소를 하는 제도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세계적인 저금리 기조와 풍부한 유동성으로 인해서 주택시장에 유입되는 자금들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 오르고 있다. 하여튼 정부는 별로 잘못한 건 없다. 뭐 이런 느낌이죠. 잘못한 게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죠. 하여튼 그리고 또 실수요자 내 집 마련 불안감 및 신축 선호 등의 확산으로 해서 추격 매수. 인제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사지 못하면 영원히 내가 집을 살 수 없는 거 아니야? 나 열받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있다. 그래서 소외감, 불안감 등을 느끼지 않는 수준으로 지속적이고 충분한 공급의 시그널도 필요하다. 그래서 공급 대책도 마련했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기본적으로 서민의 실수요자 부담 경감을 위해서 어떻게 하냐? 요것도 상당히 서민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혜택을 주는 그러한 측면들도 분명히 있겠어요. 특히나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확대를 하겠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하겠다. 지금까지 주택을 한 번도 구입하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그런 기회들을 훨씬 확대를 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적용을 하는 거 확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대상주택의 범위라든가 공급 비율을 확대를 하는데 이 내용은요, 기존에는 국민주택 규모뿐만 아니라 민영주택에도 이것을 확대를 하겠다. 특히 국민주택 공급 비율은 20에서 25%까지 공급 비율을 확대를 하고요. 그러면 약간은 국민주택 비율을, 그러니까 약간 작은 주택들을 좀 더 많이 20%가 아니라 25%까지 확대를 하고요. 85제곱미터 이하 민영주택들도 분양 물량의 15%, 민간택지는 7%를 배정을 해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늘려주겠다. 좀 더 작은 주택들을 많이 늘려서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의 활용을 좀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종전에는요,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합계가 뭐 최대 85%까지였는데 이것을 갖다가 늘리는데 어떻게 늘리냐면 이 85% 중에서도 생애 최초를 원래는 기존에 20%에서 25%. 그러면 그동안 주택을 한 번도 안 사신 분들의 특별 공급 물량을 20%에서 25% 늘려주면 이분들의 어떤 청약 기회라든가 당첨 기회를 넓혀주면 그동안 무주택의 서름, 무주택을 내가 기대하고서 청약을 기다렸던 분들에 대한 약간의 희망을 좀 더 넓혀주겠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뭐 20%, 뭐 15% 이런 식으로 구간값으로 민영주택 규모에서도 기존에는 종전에는 생애 최초 같은 경우 민영주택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것을 공공택지 같은 경우 15%, 그 다음에 또 민간택지가 한다 7%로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생애 최초 구입자들에 대한 어떤 주택 그 구입의 기회라든가 당첨의 기회를 넓혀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하나 소득 기준 같은 경우에도 생애 최초 구입이라든가 소득 기준에서도 월평균 소득을 100%를 유지를 하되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30%까지의 그런 분들까지도 청약할 수 있는 물량을 좀 넓혀주겠다. 기준을 좀 자격 요건을 좀 살짝 완화해주겠다. 그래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기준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원래 130%까지 뭐 이렇게 늘려주고요. 원래 100%였는데 이걸 갖다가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뭐 기존에 100%였었던 것을 금액을 조금 더 많았던 것들 맞벌이를 140%까지 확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은 이제 3억 원 이하, 그 다음에 3억에서 6억, 그 다음에 6억에서 9억까지의 기준을 소득 기준을 맞벌이를, 그러니까 소득 기준을 외벌이면 100%, 그 다음에 맞벌이는 120%를 갖다가 소득 기준을 외벌이면 120%, 그 다음에 맞벌이는 130%까지 늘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돼 있는 거고요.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건을 좀 더 완화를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애 최초 주택 구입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취득을 하면 취등록세를 내잖아요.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인 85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보통 1.1%, 물론 이제 6억 이하인 경우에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생애 최초 구입하는 주택의 어떤 취득록세가 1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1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아예 취등록세가 없어요. 100% 감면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취득세를 감면하는 거니까 등록세는 내셔야 돼요. 그러면 한 0.1% 정도는 내셔야 돼요. 이건 완전히 다 없애주는 건 아니에요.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1억 5천에서 3억까지의, 또 수도권은 4억까지의 주택을 생애 최초 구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50%를 감면하겠다. 그러면 이제 얼마냐면 실제로는 50%가 아니라 아마도 감면하는 취득세가 50%니까 내야 되는 취득세가 뭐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뭐 1,000만 원 정도까지는 안 가겠네요. 이제 4억 이하니까. 그러면 수도권 같은 경우 그러면은 아마도 뭐 500만 원이다. 아, 500만 원? 500만 원도 안 되겠네요. 뭐 400만 원이다. 그러면 400만 원에서 50%니까 200만 원이고요. 대신 등록세는 또 내셔야 되거든요. 등록세는 또 취득세 이제 또 10%를 내는 거니까 아마도 그렇게 따지면 뭐 200만 원 플러스 40만 원에서 240만 원 정도 내게끔 하겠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서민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중저가 주택에 대한 재산세율을 인하하겠다. 근데 인하하는 금액 구간을 얼마로 할지는 아마도 뭐 인하 수준은 공시가격 로드맵을 발표할 때, 즉 올해 10월 달에 논의를 해서 그 구간값을 정해줘서 얼마만큼의 금액 이하는 오히려 현재 수준보다 재산세를 훨씬 더 인하를 해주겠다. 뭐 약간 금액이 저렴한 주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3기 신도시 중에서요, 기존에 30만 가구 중에서 내년 상반기 중에 사전 청약을 실시를 하잖아요. 그런데 사전 청약을 할 때 사전 청약 시에 9천 가구의 사전 청약 물량을 배정하기로 이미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 사전 청약을요, 9천 가구가 아니라 3만 호까지 늘리겠다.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원래는 사전 청약 시에 9천 가구를 내년 상반기 중에 하면은 9천 가구만큼은 본 청약 때까지는 집을 안 사거나 무주택 기간을 유지하거나 본인의 가점이라든가 또 부양가족수 같은 걸 유지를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면 이걸 본청약까지는, 본청약은 내년 상반기에 9,000세대를 사전청약을 하면 본청약은 아마도 2021년, 2022년 이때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까지 이런 기준을 아마 유지를 해야 되니까 집도 안 살 거니까 어느 정도 9천 가구만큼은 수요 분산 효과가 있는데, 이런 수요 분산 효과를 9천 가구가 아닌 3만 가구까지 늘리겠다. 그러면 현재보다는 2만 1,000 가구의 수요 분산 효과가 더 스프레드가 넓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2만 1,000 가구만큼, 토탈 3만 가구만큼은 집을 안 살 거 아니에요. 기존 주택을. 그러면 어느 정도는 3만 가구만큼은 수요의 분산 효과가 있어서 약간의 집값을 안정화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저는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찬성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다만 이 3만 가구가 전체 주택을 구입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들은 한번 해보게 됩니다만, 어쨌든 그만큼은 수요 분산 효과가 있는 것은 틀림없을 것이다. 총량적인 주택 수요자 입장에서는 얼마만큼의 기여를 하는 것은 조금 차제하더라도 이 부분은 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민의 실수요자 소득 기준을 완화를 통해서 규제지역, 즉 조정대상 지역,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에 LTV라든가 DTI를 10% 우대하겠다. 그러면 기존의 LTV가 조정대상 구역의 지역의 50%다. 그러면은 이러한 서민 실수요자인 분들에 해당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 60% 해주겠다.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라든가 투기지역 같으면 40%면 그것을 50%로 이제 우대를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대를 해서 소득 기준을 완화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소득 기준 완화하는 서민 실수요자의 범위는 이 대책이 나온 7월 10일 날 대책이 나오고서 3일 뒤인 2020년 7월 13일부터 적용을 하는데, 원래는 현행은 부부합산 연소득이 7천만 원 이하인 사람들, 생애 최초 구입자는 8천만 원 이렇게 됐었고, 조정대상 지역은 6천만 원, 생애 최초 구입자는 7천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이것을 부부 합산 연소득 8천만 원 이하로 하고요. 생애 최초 구입자는 9천만 원 하니까 원래는 7천에서 8천으로, 그 다음에 원래는 8천에서 9천만 원 이하로 하니까 1천만 원씩 소득 기준을 높여줬다. 그러면은 좀 더 이렇게 해당되는 분들이 약간 늘어나겠죠? 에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구입 가격은 6억 원 이하, 5억 원 이하 그대로 유지하겠다. 보유 여부는 무주택 세대주를 기준으로 해서 이 소득 기준을 어느 정도 이렇게 1,000만 원씩 완화 적용시켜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금대출 규제도 경과조치 보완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민원이 많았고요. 청와대 청원까지 올랐을 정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국민들의 청원이라든가 희망을 또는 이러한 요청을 조금은 수용해 준 듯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소급 적용하는 것들은 좀 그랬다. 그래서 규제 지역 지정 변경 전까지, 즉 뭐냐면 6.17 조치에서 규제 지역이 된 지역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발표를 하고 6월 19일부터 규제 지역이 효과가 발효가 됐었거든요. 그럴 때 입주자 모집 공고된 사업장, 즉 6.17 조치, 좀 6월 19일 이전에 그 입주자 모집 공고 분양을 해서 또 청약에 당첨된 분들이 또는 무주택자이거나 처분조건부, 그러니까 일시적 2주택 요건이 되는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잔금 대출 전까지는, 잔금 대출을 하는 것까지는 이전에 있던 청약 공고 시점의 어떤 그런 조건, LTV라든가 DTI 조건을 그대로 이제 적용시켜 주겠다. 그것은 청와대 청원에 따라서 그 청원된 내용대로 그대로 정부가 수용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약간은 소급하는 어떤 효과가 있어서 약간은 좀 문제가 많았다. 갑자기 돈을 구하기가 어렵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부가 손을 들어줬다라고 해서 약간은 이런 부분들은 조금은 어느 정도는 고무적인 어떤 내용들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자금을 대출을 하는데요. 청년층 포함을 해서 전세 지원 대출을 하는데 원래 대출금리가 버팀목 대출금리를 0.3% 인하를 하겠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1에서 1.8에서 2.4%인 것을 1.5에서 2.1% 낮아졌어요. 그리고 대출 대상도 보증금 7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워낙 요즘 전세가 많이 올랐잖아요. 뭐 이런 부분들은 정부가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들이 나름대로는 좀 칭찬해드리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청년층에게 이런 대출이 된다 하더라도 약간 저리로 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주거 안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청년들에게 혜택이 돌아가게끔 하는 것은 정말 이런 부분들은 뭐 여러 가지 비판들도 여러 가지 있긴 하겠지만 정부가 잘하는 부분들은 잘한다고 칭찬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잘 하시는 것 같고, 지원 규모도 원래는 이제 5천만 원까지였는데 이것들도 7천만 원까지 확대하겠다. 전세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굉장히 정말 환영받을 만한 그런 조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도요, 이제 0.5%까지 금리를 인하해 주신대요. 그래서 원래는 보증금은 뭐 1.8% 플러스 월세 1.5% 이렇게 비율을 하던 것을 보증금은 1.3%, 월세는 1%까지 내려줘서, 그 다음에 일반 월세 대출금리도 0.5% 인하를 해서 1.5에서 2.5%였던 것을 1에서 2%까지 인하를 해주는 걸로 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환영받을 만한 일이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실수요자를 위한 주택 공급 확대를 하는데, 그래서 이런 검토 다 가능한 대안 같은 걸 얘기하는데 어떤 거냐면 5가지가 있어요. 고밀도, 도심 고밀도 개발을 위한 도시계획 규제를 개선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그런 게, 이게 뭐냐면요, 역세권이라든가 이런 지역에 조금 더 고밀도 개발을 허용을 시켜주겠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잘못하다 보면 이걸 자칫 악용을 하면 기존의 역세권이라든가 도심 지역에 있는 그러한 주택 소유자라든가 아니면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배를 불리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만약에 이걸 갖다가 원래 정부가 보유하고 있거나 지자체가 보유하고 있는 그런 지역에 이렇게 한다면 이해가 가는데, 이걸 갖다 용적률 높여주면 물론 이제 개발이익을 환수를 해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수하는 것들 일부가 있고 또 인센티브를 줘서 또 뭔가 올려주는, 업을 해주는 부분들도 분명히 나뉘어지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이분들의 배를 굉장히 불려주는 측면들이 있고, 또 하나 제가 이것들도 예전부터 이렇게 했어야 된다라고 많이 여러 가지 방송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지만 살짝 이것도 타이밍이 중요한데 뭐 골든아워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살짝 이것들도 너무 좀 뒤늦은 어떤 얘기가 아닌가 싶어서 이것을 원래 굉장히 앞에서 이미 진작에 하지라고 했어야 되는데 조금 뒤늦은 감이 있다라는 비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3기 신도시 용적률을 상향시켜주겠다. 그러면 기존의 3기 신도시 토탈 30만 가구라고 얘기하는데 만약에 3기 신도시 용적률을 10%를 인상하면 33만 가구가 되고요. 20% 올려주면 36만 가구가 돼요. 그러면 어쨌든 총량적인 공급이 실제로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오, 이것도 약간은 나쁘지 않겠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다르게 본다면요. 30만 가구 3기 신도시를 발표를 하고 나서 용적률 상향에 따라서 5%가 늘어나서 10%가 늘어나잖아요. 그럼 무슨 뜻이냐? 3기 신도시를 분양받으신 분들은 청약의 어떤 물량이 늘어나서 청약의 확률은 늘어나지만 3기 신도시의 주거의 쾌적성이라든가 거주 환경은 약간 다운되는 측면들이 있어요. 요거는 다 일장일단이 있으니까 어떤 것들이 무조건 옳다 나쁘다의 그런 스펙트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프레임은 아니고, 아, 요거는 이런 또 나쁜 측면이 있고, 또 좋아지는 건 청약에 당첨되어서 서민들의 주택 마련에 기회가 넓어지는 측면도 있고, 약간 양립하는 그런 측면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냐면 도시 주변의 유휴부지, 국가 내 국가시설 부지, 신규 택지를 발굴하겠다. 뭐 대통령께서도 발굴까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러한 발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전에 있었던 5.6 조치에 의해서 유휴부지 활용하겠다는 것에 그냥 계속 rewind, 답습에 불과하다. 특별히 새로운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하고요. 세 번째로는 공공재개발 재건축 방식에서 도시규제를 완화하는데, 이건 뭐냐면 기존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 하던 것을 공공이 뭔가 관장하고 감독하고 지휘하고 뭔가 관리를 하는 이러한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인센티브를 줘서 좀 더 용적률을 더 줘서 좀 높이 짓겠다, 더 많이 짓게 하겠다. 그래서 대신 많이 짓게 하고 높이 짓게 하고 사업의 진행을 촉진하는 이런 지역들의 추가적으로 확보한 부지에 대해서는 청년 신혼부부의 임대주택 분양아파트를 공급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역시 환영받을 만합니다. 다만 이것도 역시 타이밍 자체가 왜 인제했냐, 진즉에 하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도심 내 공실 상가라든가 오피스텔을 활용을 해서 주거 공간을 넓히겠다. 주거 부분들은 어쨌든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기도 하고 전세를 살기도 하고 실제 자가거주를 하기도 하는데, 상가 같은 경우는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원인들 다 아시겠죠? 이런 원인들 때문에 장사가 안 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굉장히 장기간 공실이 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활용을 해서 주공간을 쓰면 공실도 좀 해소를 하고 모자라는 주공간도 확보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보기에 이거는 정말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오피스라든가 상가 갖고 있는 사람들 정말 배만 불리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것으로 확보하는 물량이 얼마나 되겠냐. 제가 보기엔 이건 그렇게 실효성이 없을 것 같다라고 비판적인 의견을 좀 견지해드리고 싶은데, 전반적으로 공급 확대를 위한 검토 대안 1번부터 5가지를 5번까지를 얘기를 한다면 역시나 확실하게 직주 근접한, 직장과 주거와 근접한 지역에 뭔가 공급을 확실하게 늘릴 수 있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대한 어떤 규제 완화 같은 것들은 이번에 또 빠졌습니다. 정부의 프레임 자체가 아무래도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불로소득이 양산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아직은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살짝 빠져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전향적인 어떤 생각을 계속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어서 계속 다주택자에 대한 단기 거래에 대한 부동산 세제를 강화했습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보기엔 1년도 안 돼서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실수요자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일시적 2주택자라든가 이렇게 보기 힘들잖아요. 저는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굉장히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 사람들은 결코 투자자라 아니면은 이런 사람이라고 볼 수 없고 실수요자라 볼 수 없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퇴를 내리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2주택 이상의 경우에는 구간값별로 이렇게 돼 있는데 특히나 3주택 이상이거나 이제는 아예 조정 대상 주택 2주택 이상인 경우에, 그러니까 규제 지역이 더 확대가, 규제의 어떤 범위가 확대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럴 경우에 종부세 인상을 뭐 이렇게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구간별로요, 뭐 다주택 대상 종부세 확대하고, 그 다음에 또 거래하는 것들도 양도세도 엄청나게 확대하게 돼 있거든요. 먼저 종부세부터 먼저 얘기를 한다면, 기존에 2주택 이상일 때는요, 12, 16 조치에서 0.6까지 했는데 이것을 갖다가 1.2까지, 그 다음에 최대 뭐 123억 초과하면 3%인 것을 6%로 이제 두 배를 늘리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런 퍼센테이지를 보잖아요. 그러면 원래 있던 퍼센테이지에서 두 배로 늘어났다. 0.6에서 1.2로, 그 다음에 0.8에서 1.6, 1.2에서 2.2, 그 다음에 1.6에서 3.6, 뭐 이 정도는 두 배는 아니고요. 2.2에서 5%. 오, 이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 다음에 3%에서 6%. 근데 솔직히 다주택자 기준으로 해서 뭐 23억, 69억, 123억 초과, 이거는 또 서민들하고는 또 뭐 그 정부가 너무 비싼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또 사는 것이 문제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엔 집값이 지금 오르고 있는 것은 철저하게 즉시적인 매물이 공급이 안 되니까 다주택자가 팔게끔 만드는 그런, 그러니까 기존의 보유자가 팔게끔 만들어서 공급을 늘려서 저금리에 따른 수요자를 좀 잠재울 수 있는 조치가 됐어야 되는데, 요것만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정부가 원하는 효과를 얻기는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투기하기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가 아니라 지금은 정말 실수요자조차도 내가 집을 사고 싶은 거예요. 계속 오르니까. 그러면 떨어진다라는 어떤 그런 시그널을 주거나 그런 정부가 계속 규제를 하는 어떤 효과들이라든가 계속 의지를 나타낸 것까진 좋은데, 매물잠김 현상을 해소를 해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매물잠김 현상이 해소가 될 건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조금 크게 문제가 해결을 하는 근본적인 것들이 아니다. 그 다음에 법인의 다주택 보유하는 거 중과를 갖다가 6%를 때리겠다. 중과세율을. 뭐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쌍수를 두고 환영합니다. 이거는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양도세는 아까 제가 모두의 세금 관련해선 뭐 환영할 만한 조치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보세요. 1년 이내 단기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50% 뭐 분양권 이렇게 했는데 12, 16에서 50% 근데 개선은 주택이라든가 입주권 같은 건 단기 매도한다. 70% 때리겠다. 전 이거 환영합니다. 이 사람들은 결코 실거주자라 볼 수 없어요. 투기자예요. 그리고 또 분양받아가지고 단기로 매도해서 분양권 가지고 뭔가 투기를 일삼겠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분양권 70% 때리겠다. 환영. 자, 그 다음에 또 2년, 1년 지나고 2년 미만이다. 이때는 40%, 그 다음에 60%. 역시 이 사람들은 장기보유를 통한 투자자라 아니면은 또 실수요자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환영. 그 다음에 2년 이상 보유했다. 그러면 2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당연히 주택 같은 경우 기본세율을 하겠다. 근데 분양권조차도 단기 전매 차익을 통한 분양권 재테크 이런 것들인데 이것도 2년 이상이라 하더라도 아직까지 준공이 안 됐다. 준공이 안 된 상태에 팔겠다. 60% 때리겠다. 저는 환영. 이분들은 결코 투자자 또는 실거주자, 실수요자라 볼 수 없잖아요. 이것도 좀 진작 좀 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진즉하지. 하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볼 만하다. 그 다음에 취득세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되게 쇼킹하죠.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1에서 3% 정도 유지를 하는데 또 2주택자, 3주택자, 4주택 이상은 좀 4% 이상 했었는데 이걸 개정을 해서 1주택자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세율을 유지하겠다. 취등록세도. 그리고 또 2주택 같은 경우에는 많이 커집니다. 예, 많이 커져요. 2주택부터는 지금부터는 이제 8%, 예, 뭐 10억짜리다. 그러면은 8억, 그러니까 8천만 원. 예, 그 다음에 또 3주택 이상일 경우 12%. 저는요, 이게 싱가포르라든가 독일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은 이미 이걸 실시를 했었고요. 제가 예전에 방송에 나오거나 했을 때도 왜 취등록세를 갖다가 1주택 같은 건 우대를 주지만 2주택, 3주택자한테 팍팍 때리면 투기 못할 거 아니야. 왜 안 하느냐. 정부가 과연 집값을 잡을 만한 확실한 의지가 있냐. 의심이 된다. 결국에는 정부는 집값을 잡은 의지가 아니라 결국에는 세금 많이 거두려고 하는 그런 조치들만 하는 거 아니야. 정말 이 취득세를 갖다가 인상해서 다주택자에 대해서 올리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이 부분은 충분히 벌써 앞서서 해야 된다. 하지만 이제는 골든타임을 놓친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제라도 해야 되는 명분은 맞다. 저도 이거 찬성한다. 이건 했어야 된다. 왜 아직까지 안 했을까? 이걸 먼저 앞에 꺼내고 나머지 약간 자잘한 것들 뒤에 꺼내야 정부의 의지가 보이는 거지, 큰 거를 제일 뒤에 꺼내면 이미 그동안에 계속 오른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책임질 거냐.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무적인 것들이고, 법인 전환 시 취득세 감면 제한 같은 것들도 이제는 안 하겠다. 그리고 재산세 같은 경우에도 뭔가 부동산 신탁 경우에도 굉장히 약간 편법으로, 불법은 아니지만 뭐 어떤 절세 아니면 탈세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좀 약간 손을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임대사업자 그동안 굉장히 논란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다주택자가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다주택이면서도 별로 큰 타격이 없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것도 좀 임대사업자 등록한 것들도 약간 손을 보겠다고 하는데, 이 내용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기존의 임대사업자도 이제 폐지를 하는 거예요. 다만 원래 임대사업자 기존 분들도 폐지하는 것들에 대해서 당장은 폐지하는 건 아니고요. 혜택을 이제 환수하는 건 아니고 몰수하는 건 아니고요. 임대 등록한 그 기간까지는 봐주고요. 그때 임대를 더 연장할 수도 있잖아요. 그 연장한다 하더라도 이제는 연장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런 혜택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에 제도 조치고요. 이것이 시행이 되는 것이 언제냐면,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일정이 있는데, 이것이 시행되는 시점으로부터 새롭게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경우에는 혜택을 전혀 없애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아쉬운 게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게 다주택자가 이거 재테크라든가 투기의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왜 그 임대 그 인상 비율이 5%로 제한이 되잖아요. 그러면 급격하게 전세라든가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는 이런 약간 정의 순기능도 있긴 있었는데, 어쨌든 이걸로 인해서 워낙 이제 이걸로 투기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정부의 고뇌라든가 고민은 조금은 이해되는 측면들이 있어서 이거는 어느 정도는 찬성하는 측면들도 있고 약간은 좀 아쉬움도 있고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치전 일정 같은 경우는 각각의 내용들에 따라서 살짝 다르니까 이것은 국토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7월 10일 날 발표했던 보완대책 원문을 보시면 각각의 제도마다 시행되는 시점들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이런 것들로 같이 매칭을 하셔서 한번 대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표했던 7월 10일 날 7.10 조치에 대해서 아주 초스피드하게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지만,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각각의 어떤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심화 학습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각각의 내용들에 따라서 간단한 코멘트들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런 내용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황수의 팩트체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